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일 절로 삼십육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짜씨 같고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하셨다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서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오멜은 십분의 일 에바이더라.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주인공이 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가장 존귀하신 분이 되셔야 되고, 하나님이 가장 능력 있는 분이 되셔야 되고, 하나님이 가장 뛰어나시고 하나님만이 드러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영화를 보면 주인공과 조연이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 조연이 아무리 뛰어나도 주인공보다 뛰어날 수 없고, 주인공이 아무리 못나도 조연보다 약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인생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주인공으로 삼지 아니하고 우리가 주인공이 되고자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이루어지기만을 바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주인공 되신다라는 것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만이 인도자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주인공, 역사의 주인공이 되셔서 그분의 흐름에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통해 이와 같은 사실을 배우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 인생의 주인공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셨고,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벌하셨고, 홍해를 가르셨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그들이 움직일 시간과 때를 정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먹을 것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시고, 그것이 매일 매일 반복되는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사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훈련을 받고 있는 것이죠. 광야 길을 걸어가며 우리의 인도자가 누구인지, 우리 삶에 그들의 그 역사 가운데 주인공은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음을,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음을 그들은 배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이 주인공 되는 인생이 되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내려놓지 못했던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어놓지 못했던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내어놓게 되고, 하나님께 맡기지 못했던 것을 하나님께 하나씩 하나씩 맡겨져 가고 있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이 더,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져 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와 같은 과정을 성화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이와 같은 과정을 신앙생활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해요. 여하튼 저와 여러분들은 어제보다 오늘이 좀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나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만나를 주세요. 그 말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먹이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먹고 살아갈 수가 없음을 깨닫는 거예요. 광야라는 곳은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곳이에요. 아무것도 먹을 수 없고 아무것도 거둘 수 없는 거기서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약속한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세요. 그리고 그걸 우리는 우리의 먹을 만큼만 거둘 수 있고 또 그것을 내가 욕심껏 더 많이 거둔다고 보관할 수 있느냐? 그렇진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거기에 특별한 특별한 계명을 하나 넣으셨어요. 여섯째 날에는 두 이인분, 그러니까 이틀치를 거둘 수 있게 하셨고, 여섯째 날에 거둬들인 그 양식은 이튿날이 되어도 상하지 아니하고 냄새도 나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짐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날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가 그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안식일을 온전히 지킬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다짐하고 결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날은 밖에 나오지 말고 이 만나를 거두러 나오지 말고 그 집에서 이 머물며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안식하라 라는 거예요. 안식일에는 만나가 없다. 그러니까 나오지 마라 이야기를 분명히 하셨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에 거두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한 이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만나를 다음 날까지 남겨두는 탐욕이 있는데 여기에 안식일을 대비해 미리 준비하지 않은 어리석음과 게으름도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 온전히 믿지 못함도 거기에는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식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정하신 날이에요. 물론 아직 율법이 온전하게 주어지지 않아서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고 내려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안식일에 대한 율법이 정해지게 돼요. 그런데 아직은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 하나님 쉬는 그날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룩한 한 날, 그래서 그날은 일을 하지 않고 쉬는 그날로 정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먹을 것도 이틀치를 미리 준비해 놓고 내가 너에게 말한 것과 같이 너희는 내 말을 지켜 행하라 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실 그렇게 어려운 이야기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육 일 동안은 마음껏 일을 하고 육 일 동안은 매일매일 걷어들일 수 있는 만큼 걷어들이고 일곱째 날은 걷어들이지 말고 여섯째 날에 이틀치를 걷어들여 그냥 편안하게 쉬어라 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욕심으로 인해 하나님을 하나님 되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날을 내 욕심으로 인해 자꾸 어, 지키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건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선악과를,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 실과를 따먹게 했습니까? 욕심이에요. 하나님만큼 높아지려고 하는 그 욕심이요. 사단이 어떻게 유혹합니까? 저걸 먹으면 너도 눈이 맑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유혹해요. 그리고 거기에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사실 우리 마음의 욕심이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욕심이 우리를 하나님의 그 창조의 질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으로부터 자꾸 어긋나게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 또한 대비를 하셨어요. 여섯째 날에 이틀치를 걷어들여라. 그러면 그건 상하지 아니하겠다 약속하셨고, 그 말씀대로 여섯째 날에 걷어들인 그 양식만은 이틀 동안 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또 안식일이 지나고 나면 하루하루 걷어들이고 그날 걷어들인 건 다음날 먹지 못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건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지켜주심을 온전히 경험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뭐 안식일 날 일을 하러 나가냐 나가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주일날 목사님 일을 해도 돼요 안 돼요 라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신뢰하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주일날 저기는 일을 해, 나는 일을 하지 않아, 나는 온전한데 저기는 온전하지 않아, 이러한 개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만큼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공이 되느냐라는 문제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이 정말 우리의 주인공 되신다면 그분의 역사를 기대하시고 또 그분의 채워주심과 그분의 공급하심을 우리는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서 보관하라고 해요. 왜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그 공급하심을 기억하고 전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주인공됨을 나타내는 거죠. 내가 주인공이 되면 하나님이 드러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주인공이셨음을 계속 계속 가르치고 기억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단순히 한번 하나님이 뭐 드러나시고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주인공은 계속 하나님이세요. 먹이시고 입히시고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주인공 되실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그 자리를 내어드려야 돼요. 하나님이 내 인도자이십니다. 주님이 내 공급자이십니다. 고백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삶에서 드러나야죠. 안식일은 안식일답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섯째 날에 미리 준비하라, 나오지 말아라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고 나가는 자들도 있었고, 또 매일매일 아, 먹을 만큼 한 사람의 그 정해진 양만큼 걷어들이라고 했는데 더 많이 걷어들여서 상하고 냄새나는 일을 겪은 자들도 있어요.
바라기는 하나님이 주인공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될 수 있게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역사예요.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저와 여러분들을 알고 계시고 우리 상황에 맞게 우리를 인도하세요. 그러므로 여섯째 날에 이틀치를 거둬들이게 하시는 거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온전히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육의 양식 뿐만이 아니라 우리 영의 양식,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먹이시고 입히시고 우리의 필요에 따라 공급하심을 믿으세요. 그리고 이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주인공이심을 고백하세요. 내 인생의 주인공이 내가 되어서 내 원함대로, 내 뜻대로, 내 욕구대로, 내 욕심대로, 내 욕망대로 우리의 삶을 이끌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공이 되셔서 하나님이 나를 이끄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공이시고 주인 되시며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심을 고백하시고 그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세요. 그러면 목자 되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끄시고 또 저와 여러분들을 먹이시고, 목자가 양떼를 보며 양떼가 먹고 어, 쉴 만한 곳이 어디인지를 찾아 인도하듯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쉴 만한 곳으로, 또 먹고 또 안식할 만한 곳으로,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인도하심을 저와 여러분들이 찬양하며 또 증거하며 간증하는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다 연약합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 하나님이 되지 못하며 또 우리의 욕심대로, 또 우리의 욕망대로, 우리의 갈구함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내 것을 채우고자 살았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어놓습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공이십니다. 주님만이 드러나며 주님만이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 우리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그 뜻과 주님의 그 길과 인도하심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두려움이 또한 욕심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충분히 우리에게 먹을 것을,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아갈 길을 인도하심을 믿으며 이제는 주님이 주인공이 되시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셔서 주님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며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공이 되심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